말씀은 신약 성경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신약 성경 삼십이 쪽입니다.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일어나서 이 말씀을 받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겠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천구백팔십 년대 홍콩 인기 영화배우 주윤발 씨가 전재산 팔천백억 원을 기부했답니다. 그는 이 돈은 내 것이 아니고 잠시 보관하고 있을 뿐이어서 이걸 기부한다 그랬어요. 돈은 행복의 원천이 아니다. 인생에서 이루기 어려운 것은 근심 걱정 없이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보통 사람이 되는 게 꿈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평소에 검소하기로 유명합니다. 지하철을 타고 다니며 생활용품도 할인 매장을 찾는다고 합니다. 매일 세끼 밥을 먹을 수 있고 편히 쉴 수 있는 작은 침대 하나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주윤발 씨는 아내와 함께 기부단체를 설립해서 선행을 펼치고 있습니다. 인생에 돈이 중요합니다. 돈만 있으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집에서 먹, 맛있는 거 먹고 또 여행 다니면서 여생을 즐길 수 있지요.
돈으로 권력과 명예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으로 얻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따져보면 돈으로 얻지 못하는 것들이 오히려 더 소중합니다. 돈으로 얻지 못하는 질병이 있습니다. 늙는 것도 얻지 못합니다. 또 죽는 것도 돈으로 막을 수 없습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행복하게 사는 것은 돈과는 별개입니다. 부자의 종류가 있습니다. 돈 버느라고 쉬지 못하고 평생 고되게 사는 안타까운 부자. 호화롭게 최고급을 누리면서 자신만을 위해 쓴다면 그건 철없는 부자, 또 졸부라고도 하죠. 더 맞은, 더 많이 가진 자와 비교하면서 더 벌려고만 하는 배고픈 부자 있습니다. 또 준비 없이 갑자기 큰 돈을 벌어 관리를 못하면 벼락부자라고 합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모으고 쓰면 나쁜 부자, 좋은 일을, 좋은 일에 쓸 줄 알아야 존경받는 부자가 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그래서 존경받는 부자 이렇게 지었습니다. 본문에 한 부자 청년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이 청년을 관원이라고 소개합니다. 이 사람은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세 가지를 가졌습니다. 젊음, 또 재력, 그리고 권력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이 청년이 예수님께 달려와서 꿇어 앉았다 그랬어요. 대부분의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예수님을 경외하고 존경했습니다. 그가 달려나온 것은 열정을 보여줍니다. 그가 무릎 꿇은 것은 겸손함을 보여줍니다. 이 청년의 관심사는 영생이었습니다. 부자여서 다른 것은 다 누릴 수 있는데 이 영생은 돈으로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 예수님을 보니까 모든 것을 통달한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병자이든지 다 낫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설교는 언제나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율법의 진수를 관통했습니다. 율법을 통달하지 않고는 나올 수가 없는 설교였죠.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랍비라고 부르지 않고 원어로 디다스칼레라고 불렀습니다. 이 뜻은 그냥 가르치는 자입니다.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는 선한 선생님이여 이렇게 불렀다고 했습니다. 선한이라는 단어가 더 있었던 거죠. 이 청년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몰랐던 거예요. 이 청년의 질문도 보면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선하다고 한 말의 단어의 트집을 잡으셨어요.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생은 선한 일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고정관념을 깨뜨리신 분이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믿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설교를 제대로 들었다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없는 게지요. 그는 예수님의 설교를 건성으로 들은 것이 분명합니다. 네가 나를 어떻게 보았기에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선한 일은 네가 전문가가 아니냐? 예수님은 그가 선한 선생님이라고 부른 것부터 마음에 들지 않으셨습니다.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이 말씀을 보면 이것도 맞지 않아요? 선한 분은 오직 성부 하나님 뿐이시다 이렇게 말한 건데 사실 예수님도 선한 분이 맞습니다. 이 청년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건 살짝 비꼬신 말씀이죠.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이 말씀도 정답이 아니에요. 계명으로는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이 청년에게 엉뚱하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맞지 않는 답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이 청년이 이미 잘못된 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냐고 하는 이 질문에 선한 일을 많이 해야 영생 얻는다는 전제가 있습니다. 자기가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내가 영생을 얻기에 더 필요한 건 뭐가 더 있냐 하는 질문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이 교만한 질문을 깨우쳐 주려고 하셨습니다. 이 질문에는 모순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내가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는다고 하니 계명들을 더 열심히 지켜보라고 대답해 주신 것입니다. 이 청년은 계명에는 전문가였습니다. 자신만만하여 다시 질문합니다. 어느 계명이니오니까? 예수님은 누구나 다 아는 십 계명 중에서 오 계명부터 구 계명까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말씀은 십 계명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웃사랑은 오히려 십 계명의 정신이죠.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라. 요약하면 그런 뜻이죠. 근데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바로 이 말씀이 나와요. 원수를 갚지 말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런데 이 청년은 예수님이 열거하는 이 계명들을 듣고는 아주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마가복음에서는 내가 어려서부터 이런 건 다 지켰습니다, 이렇게 답했다고 나와요. 이 청년은 예수님이 마지막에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말씀을 흘려들었어요. 사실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끝까지 신중하게 듣지 못하고 성급하게 장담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청년의 허점을 찔렀습니다. 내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부족한 것이 없다고 장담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부족하다 하십니다. 누구보다도 선하게 살아왔습니다. 율법과 계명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죄짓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누가 봐도 상류층입니다. 칭찬 들을 만합니다. 예수님께 칭찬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허점을 찔렸습니다. 이어지는 예수님의 제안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이 청년의 멘탈에 폭격을 퍼붓듯 말씀을 주셨습니다. 전 재산을 나눠주라. 그러면 도리어 채워진다. 그게 하나님께 복받는 비결이다. 그래야 내 제자가 될 수 있다. 너 내 제자가 되지 않으련? 예수님은 이 청년을 제자로 부르기까지 하셨습니다. 이 청년은 명예나 물질이 아닌 영혼의 문제를 갖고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런 건강하고 젊었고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도덕적이고 겸손까지 두루 갖췄습니다. 뭐 하나 부족한 게 없었습니다. 이만하면 영생도 문제 없겠다는 답을 듣고 싶었겠죠. 그런데 불똥이 엉뚱하게 튀었습니다. 전 재산을 처분하는 명령을 받은 거죠. 또 제자가라고 하셨습니다. 이 청년은 제자 되기에는 관심이 없었더랬습니다. 단지 영생에 관심을 가졌을 뿐이죠. 그는 이미 영생에 대한 해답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거는 선한 일을 많이 하는 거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선한 일이란 바로 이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자기는 어려서부터 착실하게 이 계명들을 잘 지켜왔기 때문에 당연히 영생할 줄 알았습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이 풍요를 저 천국 가서도 누리게 될 줄로 알았습니다. 선한 일을 많이 하면 천국 간다. 이것은 상식입니다. 이 청년은 그것을 굳게 믿고 살았습니다. 이제까지 영생을 얻기 위한 삶을 착실하게 잘 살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 원하는 것을 다 얻었듯이 천국에서도 영생을 그렇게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그런 기대를 깨뜨렸습니다. 갑자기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정말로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줘야 하는가? 그렇게까지 해야 영생이라는 게 얻어지는가? 재물은 지금까지 나를 만들어준 것입니다. 돈은 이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힘입니다. 전재산 포기는 인생을 잃을지도 모르는 모험입니다. 결국 청년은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되돌아갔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 어렵다 그러셨어요. 이십삼 절에서. 그런데 오늘 이 본문 앞에는 어린아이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바로 천국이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그러셨어요. 그 말씀은 천국 가기가 굉장히 쉽다는 표현 같아요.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지면 누구나 천국 갈 수 있다, 그렇게 들렸거든요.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가 참 어렵다, 이런 말씀으로 들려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 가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즉 영생이라고 하는 것, 천국 가는 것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부르는 자에게 주어지는 특권이다, 그런 말씀이기도 해요. 그런데 사실 예수님이 여기서 이 부자 청년에게 기가 막힌 처방을 주신 거예요. 전 재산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줬다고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 뒤에 보면 오히려 하늘에서 보화가 있다 하셨어요. 잠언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도 솔로몬이 깨달은 지혜를 아들에게 들려주는 말씀이 나와요. 거기 보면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무엇을 얻으려면 먼저 버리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재물의 청지기입니다. 나누라고 주신 재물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에게 나누면 하나님은 그것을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실 때는 그보다 훨씬 더 크고 귀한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이 원리를 알면 우리가 기꺼이 나눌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이거를 모, 모험이라고 생각하고 섣불리 그리하지를 못하죠.
지금은 성경 그대로 전 재산을 내놓으라고 하면 무리죠. 아마 제가 여러분 전 재산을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다음 주에는 거지로 이 자리에 오세요. 그런다면 저를 이단의 교주쯤으로 여길 겁니다. 저도 뭐 그렇게 많은 재산은 없지만 전 재산을 그렇게 나눠줄 용기가 없어요. 오늘 이 본문은 부자 청년이 영생에 대해서 질문한 이 현장에서 조금 특별하게 좀 더 강조하면서 예수님이 좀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누구나 그런 도전을 한 번쯤 받아볼 수는 있겠죠. 평소에는 약간 무리하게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떼어서 구제하고 또 헌금하고 대접하고 그럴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주보의 날아올라에 제가 적용을 할 때 그렇게 썼어요. 수입의 이십 퍼센트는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그 이상을 쓸 수 있어야 되겠다. 제가 성경적인 기준에서 여러분에게 제시할 수 있는 기준이 전부가 아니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다. 이렇게 좀 타협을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뭐 십일조는 당연히 십분의 일은 드려야 되는 것이고, 그 외에도 감사헌금도 하고 뭐 성경헌금도 하고 또 건축헌금도 하고 이렇게 헌금을 하다 보면 사실 꽤 많이 떼어야 되죠. 거기서 또 이웃을 위해서 구제까지 뗀다면 그 이상을 우리가 그렇게 떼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큰 부자가 아니어도 재물의 청지기로서 헌금하고 구제하고 또 대접하는 데 쓸 줄 알아야 합니다. 가진 자들이 나눈다면 이 세상은 참 평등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많이 가지진 않았어도, 우리가 중산층이라고 해도, 혹은 우리가 가난한 자라고 하더라도 기꺼이 그 중에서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고 또 하나님께도 드릴 줄 아는 그런 경제 재물의 청지기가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경제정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